제가 동아리 활동을 해서 그런지 건설공학관이랑 학생회관 사이에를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사이에 등나무? 아직도 있나? 그 등나무에 되게 많이 앉아 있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그 등나무에서 건설공학관을 보면 목련이 딱 한 그루가 있는데 저렇게 빨리 피고 빨리 지고 하는 나무구나 뭐 이러면서 등나무에 앉아 있었던 기억들이 지금 이게 나는 것 같네요. 저는 시립대 구십육 학번이고요. 건축도시조경학부로 들어와서 건축 전공을 한 정유석입니다. 저는 지금 해안건축의 도시건축본부 본부장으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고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건축을 해야 되겠다고 막연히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건축이 되게 잘 나갔었을 때기도 하고, 저도 뭐 공학적인 쪽보다는 이과에서 비공학적이고 약간 창작적인 일을 하는 쪽에 좀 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보면. 저는 풍물패였어요. 그 시끄러운 동아리. <laughs> 지금도 하나요? 하죠? 제가 동아리를 너무 열심히 해서 이 학년 일 학기 때까지 거의 과 생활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 학년 이 학기 때 과로 돌아가면서 어, 이제 좀 열심히 해야 되겠나 했는데 사실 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일 학년 때나 이렇게 기초를 좀 잘 다져놔야 되는데 그때는 일, 이 학년 때는 거의 동아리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따라가는데 좀 어려웠었던 기억이 하나 있고, 사실은 지금 하고 있는 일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지는 않은 것 같고, 그냥 큰 틀로 보면 대학 다닐 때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다는 정도? 그런 것 같아요.
인상 깊었던 수업은 제가 대학원을 바로 갔거든요. 대학원을 가서 도시공학과에서 건축학과를 초청하는 대학원 수업을 했어요. 김기호 교수님이라고 지금은 정년하신 그분이 도시 속의 건축, 건축 속의 도시라는 강좌를 개설해서 건축과 학생들을 초청했어요. 근데 정말 한 학기 내내 싸웠던 것 같아요. 도시과랑 건축과랑. 아, 이게 생각이 이렇게 다르구나. 그거를 진짜 많이 느꼈어요. 제가 구십육 학번이 건축도시조경학부 일 기인데 아마 이 학년 이 학기 때인가 이때 같이 학부로 수업을 듣다가 같은 동기들이 이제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아, 나는 건축, 나는 도시, 나는 조경. 전공을 선택하는 건데 이, 삼 년 만에 생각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건축이 도시를 바라보는 것과 도시가 건축을 바라보는 게 이렇게 많이 다를 수가 있구나. 그래서 그 기억이 많이 남아요. 근데 아마 어쩌면 그게 제가 지금 도시건축본부를 하는 밑바닥에 그런 거자, 기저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때 그런 생각들이 좀 있었던 게, 아, 나는 이쪽을 해야 되겠다. 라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학부를 졸업을 할 때가 돼서 조-, 졸업 작품을 했는데, 막 그때 건축의 맛을 이렇게 조금 알아갈 때인데 벌써 졸업하라는 거야. 아, 나 저는 일, 이 학년 때 아까, 그러니까 저는 진짜 엄밀히 얘기해서 이 년에서 이 년 반 정도만 건축을 공부한 꼴인데 벌써 나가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대학원을 간 거예요, 사실. 어, 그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해야 되겠다. 저는 그러니까 솔직히 설계를 막 그렇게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도 설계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아키플랜이라고 거기를 첫 직장으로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한 프로젝트가 서울역 실시 도면 치는 거 좀 하다가 청량리역 기본 계획이랑 이제 실시 그런 것 좀 하다가 서울역이랑 청량리역을 설계는 이제 설계사무소에서 하잖아요. 근데 설계사무소에서 결정할 수 있는 게 너무 없는 거예요. 어, 왜 설계는 설계사무소에서 하는데 왜 철도청이 저렇게 좌지우지하지? 너무 많은 계획까지 좌지우지하는 거에 생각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 반 정도 다니고 사표를 내고 철도청에 들어갔어요. <laughs> 시험을 봐서. 아, 저기 가면은 조금 더 주도적으로 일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어, 이렇게 운 좋게 시험을 봐서 갔다가 한 달 만에 사표를 내고 나왔어요. 어, 정확히 한 달 만에. 한 달을 다니니까, 아, 내가 이거는 평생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해서 다시 설계를 해야 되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고 아틀리에를 갔어요. 큰데 경험을 해보니까 너무 큰 프로젝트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서울역이나 청량리역을 이렇게 했을 때 포션이 전체 중에 너무 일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를 한번 보고 싶은데, 와, 이런 큰 프로젝트를 하다간 전체를 언제 볼지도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아틀리에를 갔죠. 아틀리에를 가서 한 삼 년 정도 현상을 막 하다가 제가 도시를 너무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관심은 되게 많았는데 제대로 도시를 배워본 적도 없고, 어, 도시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던 차에 해안의 도시건축본부에서 이제 어떻게 연이 돼서 일해볼 생각 없냐. 그래서 고민을 좀 하다가, 아, 그래, 이, 삼 년만 좀 도시를 좀 해보자. 그래서 오게 됐는데 오다 보니 제 뜻은 여기 있었구나. <laughs> 그래서 이렇게 쭉 이렇게 있게 돼서 지금까지 있게 된 것 같아요. 도시건축본부가 우리나라의 도시를 바라보는 관점은 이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이제 개발의 시대는 점점 저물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질적으로 성장할 거냐, 이 시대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지속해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서울을 기준으로 얘기하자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진 건물들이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돼요. 어, 이제 한 노후, 노화됐다는 얘기죠. 한 사오십 년 된 건물들이 되게 많아져요. 그러면 이제 신축을 하든 리모델링을 하든 재건축을 하든 이런 상황이 도래해 있어요. 우리나라 도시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근데 그 당시에는 성장에 막 급급하다 보니까 이렇게 빨리빨리 짓고 빨리빨리 기능을 화시키고 하는 것들이 중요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천 년대 이후에 관리의 시대로 이렇게 패러다임이 싹 변했는데 점점 더 좋은 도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 그렇게 그런 부분들이 파급을 하기 위해서는 민간 부지의 역할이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모두 다 공공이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왜냐하면 저희가 왜 이 사이에서 연결고리 찾냐면 해안은 거의 비중이 민간 개발이 비중이 훨씬 커요. 공공에 대한 그런 거보다. 요즘은 공공도 많이 하지만. 그러면은 민간 부지의 역할을 어떻게 가져갈 거냐. 그런 측면에서 어쨌든 민간 건축물도 당연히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것도 필요하지만 도시공간 차원에서 공공성을 확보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솔루션이 사실 필요한 것 같아요. 해안의 도시건축본부의 역할은 민간이 하고자 하는 니즈와 그러면서도 도시공간 안에 들어와서 더 좋은 도시공간, 왜냐하면 기존의 건물들은 성장 때 막 져서 문제점들이 산적해 있는 도시공간들이 많아요. 그런 부분들을 어, 신축을 하고 민간 개발을 하면서 민간한테도 유리하고 공공한테도 득이 되는, 그러니까 민간과 공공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솔루션을 내는 전문가가 반드시 필요하다. 근데 이 건축을 하는 사람 중에서 도시를 명확히 아는 사람들이 지금까지는 많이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에 관심이 있어요. 지금 되게 중요한 한 축은 음, 건축과 도시를 명확히 이해하고 어, 민간과 공공이 둘 다 윈윈할 수 있는 솔루션을 낸다. 그거에 있고, 그게 도시를 이해한다는 거는 도시 공간에 대한 이해도 있지만 정책에 대한 이해, 법에 대한 이해, 제도에 대한 이해, 때로는 정치 상황에 대한 이해, 사회 경제적인 이해, 어, 이런 것들이 다 해야 돼서 그런 것들의 사이에서 중요하고 보람 있는 솔루션을 내는 거가 되게 필요하다라고 봐요. 그런 거에 되게 재미를 느끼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도시건축본부. 저희가 이제 그 신도시 마스터 플랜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재밌어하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도시와 건축에 대한 솔루션을 내려면 신도시 프로젝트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도시 계획을 할 줄 알아야 이제 그 건축 사이에서 솔루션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고양 창릉도 그렇고 여기 나온 화성 봉담도 저희가 이제 공모를 해서 단독으로 나가서 당선이 됐던 프로젝트인데, 이 화성봉담 같은 경우는 어떤 그냥 생각을 가지고 이 공모를 했냐 하면, 제가 진주혁신도시 관심 많다 그랬잖아요. 혁신도시든 세종시의 행정중심 복합도시든 그 전에 했던 이기신도시든 판교 뭐 이런 것들이든 사실은 전부 다 대도시가 아닌데 계획하는 방식은 다 대도시처럼 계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주에 있는 도시나 서울에 있는 도시를 똑같은 계획 기준을 가지고 계획을 하는 거지, 실제로. 그거에 대한 생각을 초반에 되게 많이 하면서 했어. 화성의 봉담도 화성시 중에서도 좀 그닥 중심지가 아닌데 근린 주거 같은 역할을 해야 되는 신도시인데, 여기도 대도시권에 있는 신도시처럼 계획하는 게 맞나? 라는 고민을 초반에 엄청 하고 출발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모의 출발도 서울의 엣지 부분에 기대서 서울과의 관계성으로 만들어진 신도시가 아닌 한참 떨어진 여기에 있는 요 봉담 신도시도 과연 대도시권의 도시처럼 도시계획을 해야 되나라는 출발을 가지고 했었던, 그거의 솔루션을 찾아가는 과정이 담긴, 가장 중요한 거는 대도시권이 아니기 때문에 역세권이 고밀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했어요. 오히려 거꾸로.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역은 지상에 있는 역이고 여기에 사는 주민들이 거의 다 이용하는 역이기 때문에 되게 저층에 중밀 정도의, 그것도 필지가 크지 않고 컴팩트하게 언제든지 시대나 경제적인 상황에 따라서 손바뀜이 될 수 있는. 왜냐하면 이제 우리 신도시들 가보면 한 십 층짜리 근생 건물이 간판으로 꽉 차 있잖아요. 그거는 나중에 재건축 못 하거든요. 왜냐하면 실마다 다 다른 사람들이 소유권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신도시들이 그런 게 좀 이슈가 될 거예요, 나중에. 근데 그렇게 그런 규모의 큰 건물들이 들어서지 않게 만드는 게 목표였어요, 여기는. 도시를 이해하기 위해서 되게 알아야 되는 분야들이 되게 넓어요. 그러니까 건축도 그렇지만 건축은 좀 그래도 전문적으로 가려면 이게 깊이 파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반면에 도시는 깊이 파기 전에 넓게 알아야 되는 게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 중에 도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저런 이런 도시적인 상황, 뭐 시대적인 상황, 문화, 역사 뭐 이런 거 다 알아야 되지만 사실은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나는 서울에서 프로젝트를 하는데 서울이 가지고 가는, 시가 가지고 가는 정책의 방향을 모르면 딴소리 하고 있거든. 그래서 서울시가 발주해서 하는 프로젝트를 하는 이유는 서울시의 정책 방향을 놓치지 않고 따라가기 위해서 프로젝트들을 좀 하는 거예요. 건축을 한 단어로 표현하기에는 제가 아직 내공이 부족하고, 그냥 지금까지는 의지와 협업의 산물이구나, 과정이. 그렇게 그냥 느끼면서 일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결과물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는 도시 공간에 긍정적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반대로 말하면 결과물에 따라서 다소 부정적일 수도 있겠다, 이런 책임감을 가지면서 지금까지는 일하고 있습니다.